안녕하세요, CHEF 신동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요리는 카라아게 덮밥. 저희 매니아미코에서는 아주 인기 있는 메뉴인데요. 닭다리를 이용해 가지고 튀김 덮밥이에요, 쉽게 말하면. 자, 그럼 일단 먼저 재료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자, 닭다리살, 그리고 대파, 김, 그리고 반죽으로 치킨 카라아게, 이게 바타믹스가 있는데, 바타믹스가 뭐냐면 그냥 반죽이에요. 그 카라아게 만드는 반죽인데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요즘은 보통은 닭에다가 간장을 절이고 전분을 튀기는 게 정석인데, 그게 너무 힘드셔가지고 쉽게 알려드린 방법인데, 카라아게 파우더가 팝니다. 그 파우더를 이제 네이버 검색하셔가지고 구매하시고요. 그 소스는 유자, 유자는 유자 원액이에요. 자, 이제 설명드렸고 재료 손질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자, 대파. 대파는 저희가 매장에 쓰고 있진 않은데 제가 집에서 닭만 넣긴 좀 심심하시니까 대파도 같이 넣어주시면 맛있을 것 같아 가지고 두껍게 잘랐는데 튀길 거예요, 가볍게. 그래서 좀 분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두껍게 자르는 겁니다. 자, 다음은 바타믹스가 지금 그람수는 대략 200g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정도 양이면 한 100g 정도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준비된 물을 좀 부어주세요. 대략 1:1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1:1 정도. 물을 200이면 바타믹스 200. 근데 일단 다 붓지 마시고 일단 먼저 남겨두시고 넣어주세요. 저어줍니다. 너무 묽게 하면 이 재료에 묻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되직한 정도의 농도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준비됐고요. 그 다음 닭 손질 해볼게요. 자, 먼저 요 딱 경계선이 있어요. 보시면 요게 닭다리 쪽 중간이고 요게 닭 끝에 부분이에요. 다리 부분. 자, 펼치신 다음에 요 일자로 경계선 쪽에 한번 커팅을 해주세요. 자르시고. 자, 여기서 두꺼우니까 좀 살짝 펼치겠습니다. 너무 두꺼우면 안에 익지가 않아요. 그래서 최대한 펴주시고 또 반대편도 펴주세요. 거의 끝부분이 좀 두껍기 때문에 양쪽만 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칼 끝으로 해서 좀 찔러주세요. 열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자, 이건 크기 때문에 한 5등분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 발목 쪽 부분인데 이쪽은 좀 두껍기 때문에 반을 자를 거예요. 근데 끝에를 좀 남겨둡니다. 그리고 펼치세요. 이게 힘드시면 그냥 일자로 반 자르셔도 돼요. 똑같이 칼집을 넣어줍니다. 이게 힘드시면 앞쪽도 하셔도 돼요. 그리고 커팅을 하겠습니다.
자, 손질은 이제 끝났고요. 이제 카라아게 덮밥 소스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신간장 15g, 그리고 유자원액 30, 2대2 1입니다. 비율은. 유자향이 좋네요. 자, 그리고 저어줍니다. 자, 이제 모든 재료 준비 끝났고요. 자, 이제 맛있게 카라아게를 튀겨 보겠습니다. 자, 같이 가보실까요? 자, 카라아게 덮밥, 조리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반죽 해놓은 반죽을 여기에 담그시는 게 아니라 스푼으로 해서 덜어서 뿌려주세요. 왜냐면 여기 안에 넣게 되면 좀 짜질 수 있어요. 최대한 소량으로 좀 버무리는 정도만 해서 비벼주시면 됩니다. 튀김 온도는 170도 정도에서 튀기면 좋습니다. 이게 온도 높으면 빨리 넣어주시고요. 온도가 낮으면 천천히 넣어 주십시오. 자, 일단 붙을 수 있으니까 젓가락을 양쪽 잡아서 떼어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노릇노릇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색깔 이쁘죠? 아름답습니다. 아주. 카라아게가 거의 다 튀겨질 때쯤에 여기 이제 대파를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이야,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아주. 파는 가볍게, 이 정도만 가볍게만 익혀주시면 돼요. 치킨도 완성이 됐습니다. 어우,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진짜. 자, 모양 한번 담아 볼까요? <clears throat> 준비된 밥에 신간장, 신간장을 일단 가볍게 전체적으로 뿌려주세요. 그럼 마지막까지 밥 한 돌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유자 간장을 가볍게 향만 내주세요. 향만. 자, 뿌려줍니다. 그리고 김가루 밥에다 뿌려주세요. 사실 이대로만 먹어도 맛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 치킨 가라아게 쌓아 올려 보겠습니다. 2단을 쌓을 텐데 간장을 중간에 한번 뿌려주세요. 대파도 중간중간에 찔러주세요. 대파향이랑 유자향이랑 와, 튀긴 닭 카라아게 덮밥 완성했습니다. 먹으러 한번 가보실까요?
소리가 납니다. 닭의 이제 몸짓을. 저희 매장에서 제일 인기 많은 메뉴 치킨 카라아게, 카라아게 덮밥입니다. 와, 비주얼 보십시오. 저희 매장에 이 정도로 주지는 않습니다. <laughs> 이 정도 주지 않고 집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비주얼이 좋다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대파도 저희 매장에 들어있지 않아요. <laughs> 그렇지만 집에서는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팁을 알려드린 겁니다. 또 말이 많네요. 자, 치킨 한번 먹어볼까요? 와, 왜 이렇게 맥주가 또 땡길까요? 역시 치킨은 맥주가 필요하게 한 것 같은데, 아, 정말 맛있습니다. 이 대파의 향도 좋지만 이 유자향이 정말 이 닭의 느끼함도 없어지고, 아, 이거는 제가 말 안 해도 저희 매장에 드신 분들이 많아서 보시면서 공감을 하는 부분일 겁니다. 피디님들 목이 계속 움직이네요. 침이 꼴깍 넘어가죠. 얼른 오세요. 같이 먹어야죠. 같이 먹어야죠. 맛있는 거는.
파의 그 향긋함이 아까 살짝 튀겨서 그런지 더 올라오고 달콤하고 치킨은 엄청 부드럽고 바삭한데 거기 은은히 이제 뒤에서 살짝 살짝 들어오는 그 유자향까지 너무 좋아서 아까 유자의 영감을 받으셨다 했잖아요.
단맛이 더 올라오고. 예.
아, 이거구나 라는 걸 한번 느꼈습니다.
제가 제 매장에서 이 파를 넣지를 못합니다. <laughs> 너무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건 집에서 직접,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어 봤는데 매장에도 넣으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신삼백 요리들을 만들면서 고객분들이 와, 이거 뭐 집에서 해 드시겠지만 저희 매장에서 한번 드시면 어떨까 뭐 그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럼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한번 좋은 기회가 있다면 뭐 팝업이든 메뉴를 한 번씩 바꾸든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도 쉽고 빠르게 맛있게 카라아게 덮밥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소중한 분들과 함께 맛있는 덮밥 요리 만들어 보세요. 저는 다음 주에 더욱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